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기 전에 응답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아멘. 요단강을 가로지르는 알렌비 다리는 세계 제일 차 대전 시 한 방의 총성도 없이 기적적으로 예루살렘을 정복한 영국의 장군 알렌비의 이름을 기념하여 세운 다리입니다. 그는 아주 어렸을 때를 회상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저녁마다 기도해야 했는데 제대로 기도할 수 없을 때면 언제나 어머니의 기도를 따라서 기도의 끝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오 주여, 우리는 당신의 옛 백성 이스라엘을 잊지 않겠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진실로 당신의 백성이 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주여, 이스라엘을 속히 회복하여 당신의 사랑을 받게 하시고 이스라엘로 당신의 땅이 되게 하소서. 런던에서 있었던 리셉션에서 알렌비는 이렇게 수뢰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나의 어린 시절의 기도를 응답하사 나로 그 일을 할 수 있게 하시리라고는 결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에 교회 학교에 다니다가 사 학년 때에 부모님의 반대로 교회에 다닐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 나는 우리 하나님께 교회에 다닐 수 있게 하여 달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믿음이 무엇인지 모른 그때 나의 소원은 예수를 믿고 순종하는 것보다도 교회에 다닌 것이었습니다. 나는 기도하고 난 후에도 육 년 동안 부모님의 반대로 교회에 다닐 수 없었고 교회에 다니고 싶은 열정마저도 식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기억하셨고 나를 교회에 다닐 수 있게만 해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성령님을 보내어 예수님을 믿게 하고 영접하게 하였고 목사가 되고 교수가 되어 신학교에서 가르치게 해 주셨습니다.
나의 기도는 단순히 교회에 다니게 해달라는 것이었으나 하나님 나의 기도와 기대를 훨씬 뛰어넘게 응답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하나님은 내가 부르기 전에 응답하신 것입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기 전에 응답하시며 우리가 말을 마치기 전에 이루시고 풍성한 은혜로 채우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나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넘치도록 풍성하게 응답하신 아버지 하나님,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옵소서. 부르기 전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기도하며 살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께 기도하여 응답받는 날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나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넘치도록 풍성하게 응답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한다. 부르기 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 오늘도 나의 기대를 훨씬 뛰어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를 드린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부터 도움 되시고 내 소망 되신 주, 이 세상 풍파 중에도 늘 보호하시리. 이 천지 만물이 기전 주 먼저 계셨고 온 세상 만물 변해도 주 변함없도다. 주 앞에 천년만년이 한날과 같으리. 이 세상 모든 일들이 다 잠시뿐이라. 세월이 흘러가듯이 인생은 떠나리. 이 인생 백년 살아도 꿈결과 같도다. 예부터 도움 되시고 내 소망 되신 주, 일평생 지나갈 동안 늘 보호하소서. 아멘.